환자분 이거 이 치아 더 이상 유지는 안 되겠어요. 이 치아 이제 발치하고서 임플란트를 하는 것도 치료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딴 데서는 뼈이식 안 해도 된다고 했다고요? 이빨 빼고 충분히 기다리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뼈는 다 생긴다고요? 이빨 빼면 뼈가 차는 부분도 있지만 녹는 부분도 있다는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그깟 뼈가루가 무슨 대수예요? 그냥 뼈이식 안 하는 게 덜 아프고 덜 비싸고 개꿀 좋은데? 싶지만 나중에 결과를 보면 납득할 수가 있는 뼈 먹어, 뼈이식 많이 먹어, 솔트배 스타일의 뼈이식 임플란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Toothman입니다. 뼈이식은 환자에게도 부담이 되고 치과의사에게도 부담이 되는 치료입니다. 환자는 치료비용이 더 올라가고 치료의 고통이 더 커지면서 치료 시간도 좀 더 길게 걸리게 되고, 치과의사는 수술의 난이도도 훨씬 높고 마찬가지로 치료에 걸리는 시간이 더 길어지면 병원의 수익성에 악화됩니다. 실제 임플란트를 치료할 때 들어가는 비용 중에 가장 큰 것은 치과의사, 원장님의 시간당 인건비입니다. 그리고 재료비 중에서 가장 비싼 것은 임플란트 본체인 픽스처 비용이 아니고 크라운 제작비, 기공료도 아니며 뼈이식에 필요한 재료, 골이식재, 그리고 membrane이 가장 비쌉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도 통증이 있고 비싼 뼈이식 없이 임플란트를 심는다고, 그래도 충분하다고, 마치 뼈이식 없이 수술하는 내가 하는 임플란트 수술이 양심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홍보하는 편이, 환자들을 안심시키는 편이 마케팅적으로 더 효과적이고 그런 편이 병원의 경영에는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도 더 들어가고 시간도 더 들어가고 더 아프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Toothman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적절히 어느 정도 골이식을 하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는 뼈이식 임플란트가 장기적인 결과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되는데, 그렇게 수술이 잘 된 사례에 대한 소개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임플란트 뼈이식은 당연히 치아를 발치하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 발치하고 잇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그것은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 이빨을 빼면 생기는 4가지 변화 유튜브를 꼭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설명드린 4가지 변화 중에서 치조골, 잇몸뼈에 생기는 변화는 2가지인데, 치아를 발치했을 때 뿌리 끝에 생기는 뼈는 차오르고 반면에 치아의 뺨 쪽에 있는 자리는 뼈가 많이 녹습니다. 임플란트가 치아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뿌리에 해당되는 본체인 픽스처는 뼈에 충분히 가능하면 1mm 이상 모든 면에서 둘러싸여 있는 편이 임플란트 수명이 길게 유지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뺨 쪽에 뼈가 1mm 이상 있다 하더라도 발치하고 나면 뺨 쪽에 있는 뼈가 반 이상 녹는 경우는 굉장히 흔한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 위에 링크에 보이는 것처럼 뺨 쪽에 임플란트 자리가 유달리 푹 꺼져 있어서 그 부분은 음식물이 많이 끼게 됩니다. 그렇게 음식물 끼는 걸 줄이기 위해서 임플란트 크라운을 자연치아보다 훨씬 작게 만들 수밖에 없고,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식사할 때 씹히는 정도가 자연치아보다 부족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음식물이 끼고 자연치보다 작게 되는 것 자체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누가 하더라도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보다 음식물은 더 낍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미리 알고 고려해서 충분히 뼈이식을 해준 임플란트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초진 사진입니다. 젊은 분인데 치주질환, 풍치가 아주 심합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을 때 이 사진은 예전에 다른 병원에서 찍었던 사진보다는 훨씬 더 개선된 사진입니다. 제 병원에 오시기 전에 너무 흔들리던 치아는 해당 국가에서 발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국가요? 사실 이 환자분은 국적이 한국이 아닙니다. 해외 캐나다에서 오셨고 그 나라에서 어떤 치아를 발치해야 되는지 진단을 미리 보고 오신 분입니다. 카카오톡으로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리는지 비용 등을 상담을 해드렸고, 코로나가 한참 진행 중에 상담드렸던 분이 코로나가 끝나고 어느 정도 출입국이 가능하게 됐을 때 오셔서 치료에 들어갑니다. 제 치료 계획도 캐나다에 계신 치과 원장님하고 대부분 비슷합니다. 지금 보이는 X표 친 부분들은 발치를 하고, 어금니는 한 개 발치할 때마다 한 개의 임플란트를 심고, 아래 앞니는 4개를 빼고 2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서 가운데 2개는 비어있는 pontic 상태로 임플란트 크라운 브릿지를 하는 것으로 계획을 잡습니다. 이때 치료 기간과 체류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한 번에 양쪽 어금니를 모두 발치하고 아래 앞니까지 발치해서 임플란트 크라운을 한 번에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조금 더 안전한 방법으로 이번에는 가려고 상대적으로 치아가 많이 남아있고 안정적인 오른쪽은 그대로 두고 왼쪽 어금니를 임플란트 임시 크라운까지 모두 완성시켜서 양쪽의 교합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킨 다음에 그 후에 위아래 오른쪽 어금니와 아래 앞니 임플란트 크라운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수술을 위해서 2번, 마지막으로 보철을 위해서 1번, 총 3번의 내원을 하시게 되고, 한 번 오실 때마다 대략 한 달에서 2달 정도 체류하시기로 말씀드립니다. 2차원 사진 외에 3차원 CT로 뼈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모습, 왼쪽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위턱 아래턱 모두 임플란트 크라운 머리 부분이 들어갈 자리에 뼈의 폭이 부족해 보입니다. CT의 단면을 다시 2차원으로 살펴보면 어떤 치아는 염증이 심해서 흔들리고 빼야 됩니다. 어떤 치아의 발치한 자리는 남아있는 뼈의 높이와 폭이 모두 부족합니다. 어떤 곳은 상악동이라고 하는 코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은 원래 뼈가 없는 자리인데 그 안쪽에 뼈를 만들어주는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 치아는 사랑니는 아니지만 사랑니처럼 치아의 위치가 정상적이지 못한 곳에 있어서 식사를 하는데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빼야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전반적으로 뼈가 많이 녹아 있습니다. 이 치아는 뿌리가 갈라지는 치근 분지부에 풍치, 치주염이 생겨 있고, 이런 경우에는 보통 기대할 수명이 짧습니다. 이미 치아를 발치한 자리도 뼈의 폭과 높이가 넉넉하지는 못합니다. 실제 입안 사진을 보겠습니다. 왼쪽 아래입니다. CT에서 확인한 것처럼 뼈의 폭이 부족하고 연조직, 살덩이를 포함한 이빨의 치조제가 이빨 머리가 올라갈 자리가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이 부위는 해당 치아를 발치하기 전에 매우 심한 치석으로 골손실이 굉장히 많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 위쪽도 마찬가지, 단단한 뼈, 살 모두 없기 때문에 저렇게 볼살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와 있습니다. 저 상태 그대로 임플란트 치아만 생긴다면 볼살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와 있고 100% 음식물이 끼고 매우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그 치아, 사랑니는 아니지만 사랑니처럼 식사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고 실제 사용할 수 없어서 빼야 된다고 말씀드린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반대편 오른쪽은 왼쪽보다는 식사하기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물론 발치하기로 한 제1대구치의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실제 어느 정도의 동요도, 흔들림도 있습니다. 왼쪽 아래 어금니는 풍치 외에도 꽤 많이 진행한 충치도 함께 있습니다. 앞니로 뭔가 뜯어먹을 때마다 흔들리고 아픈 아래 앞니도 이번에 함께 임플란트 치료하기로 합니다. 임플란트 치료하기 전에 문제가 되는 것은 그대로 두고 임플란트를 심으면 나중에 염증으로 작용할 수 있는 사랑니입니다. 저는 이런 수술 사랑니 발치는 잘 못하는 관계로 사랑니 발치로 유명한 치과에 의뢰드립니다. 먼저 수술하기로 한 왼쪽에 매복 사랑니를 발치하고 그 김에 사용하지 않기로 한 제2대 구치 어금니도 같이 발치하고 오십니다. 치아 발치는 굉장히 잘 해주셨습니다. 다만 문제는 사랑니를 발치하고 해당 부위를 너무 타이트하게 당겨서 꼬맸다는 겁니다. 사랑니 발치만 놓고 보면 그렇게 타이트하게 봉합을 해야 열린 상처가 빨리 아무는 것이 맞지만 저렇게 저 부분을 당겨서 꼬매면 나중에 치아가 들어갈 공간이 더 많이 사라집니다. 음식물이 더 많이 끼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니를 발치한 자리는 임플란트를 심을 부위는 아니지만 저 자리가 저렇게 커다랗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임플란트를 심고 나서 뼈가 아무는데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사랑니를 뺀 자리도 함께 뼈이식하기로 합니다. 먼저 왼쪽 위의 어금니 수술을 진행합니다. 상악동 거상술을 함께 많이 진행해야 됩니다. 잔존골, 남은 뼈가 어느 정도 있는 곳은 상악동 거상량이 적어도 되지만 남은 뼈가 얼마 없던 곳은 매우 많은 양의 상악동 거상, 골이식이 이루어집니다. 상악동 거상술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를 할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정문을 열고서 물건을 꺼내고 넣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을 때는 사다리차를 타고 창문을 떼어내고 그 창문을 통해서 커다란 TV 같은 것을 넣고 빼는 것이 더 편하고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악동 거상술도 정문으로 들어가는 수직 거상이 있고 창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측방 거상이 있는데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측방 거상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때 이렇게 임플란트 뿌리 쪽, 안쪽을 채우는 골이식 외에 임플란트의 바깥쪽, 뺨 쪽을 늘려주는 골이식도 함께 시행했습니다. 그 결과 위쪽의 조직 증강량을 보시면 지금 보는 이 정도의 퍼포먼스로는 어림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듬뿍듬뿍 뼈이식재를 넣습니다. 사랑니를 빼면서 폭이 확 좁아진 아래 어금니의 경우에는 한 번에 수술을 할 수는 없고 일단 저렇게 발치한 자리가 아물 때까지 기다린 후에 저렇게 좁아진 살덩어리를 먼저 넓혀줍니다. 단단히 굳어있는 잇몸살을 먼저 풀어줘야 됩니다. 그 이후에 임플란트 뼈이식을 하면서 잇몸살도 재배치하고 넓혀줍니다. 뼈이식은 이때 하늘에서 눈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뼈가루님이 내려온다고 할 정도로 이 정도로 뼈를 듬뿍듬뿍 넣어줍니다. 아래 사랑니 발치한 자리도 서운하지 않을 정도로 뼈를 듬뿍 넣어드렸습니다. 아래 어금니의 전후의 변화입니다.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위쪽은 이렇게, 아래쪽은 이렇게 적절하게 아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2023년 1월부터 2월까지 수술과 치유가 어느 정도 완료된 다음에 환자분은 거주하시는 캐나다로 귀국하십니다. 골유착, 뼈하고 임플란트가 결합하기까지는 적어도 4개월 이상이 필요합니다. 2023년 8월 충분한 시간이 경과한 후에 다시 한국으로 오십니다. 오시자마자 묻어둔 임플란트, 뼈하고 다 붙은 임플란트를 잇몸 위쪽으로 꺼내어주는 임플란트 2차 수술을 시행합니다. 이때부터 대략 보름 이내에 잇몸 속에 있는 임플란트 본체와 실제로 치아로서 기능하는 크라운을 연결해주는 custom abutment, 연결하는 구조물을 꽂아주고 치아가 아직 남아있는 오른쪽의 교합을 기준 삼아서 최종 크라운이 들어가기 전에 환자에게 적응을 시켜주는 임시 크라운, 레진 크라운을 껴주게 됩니다. 이 크라운은 재료만 플라스틱일 뿐이지 실제 만드는 방법, 외형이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같고 임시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잘 맞습니다. 그렇게 임시 크라운의 교합이 잘 맞는 것을 확인했으니까 그동안 교합을 지지해주는 오른쪽 어금니의 발치와 임플란트 치료에 들어갑니다. 이빨을 뺀 지 시간이 한참 지난 제1소구치의 뼈는 많이 꺼져서 잇몸이 안쪽으로 저렇게 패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지금 보이는 큰 어금니, 상악 1대 구치는 치조골 뼈가 많이 녹아 있습니다. 하악 대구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인 결과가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큰 어금니들을 발치합니다. 이 큰 어금니들은 생각보다 발치가 쉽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치아의 뿌리 쪽은 항상 치석이 많이 있습니다. 위아래 임플란트의 수술을 진행 완료합니다. 이번 경우에도 뼈가루를 솔솔 뿌려가면서 조직을 넓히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잇몸이 낫는 동안 왼쪽에 지난번 임시 크라운을 최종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교체합니다. 위쪽을 교체하고 거기에 맞춰 아래까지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교체가 끝났을 때 아래 앞니를 발치하고 아래 앞니 임플란트 수술을 시행합니다. 듬뿍듬뿍 뼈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 식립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 앞니의 뼈 폭이 뺨 쪽으로 충분히 많이 넓어집니다. CT상에서도 뼈이식의 흔적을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23년 11월 다시 캐나다로 귀국하신 뒤에 이번에는 좀 빠르게 2024년 2월에 내원하십니다. 묻어둔 임플란트를 꺼내는 2차 수술을 진행합니다. 치유 지대주, healing abutment 주위로 단단한 잇몸살이 많이 관찰됩니다. Healing abutment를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단단한 잇몸살이 충분히 있는 것이 잇몸뼈, 치조골이 충분히 있는 것만큼 아주 중요합니다. 위아래 어금니에 맞춤형 지대주, custom abutment를 껴줍니다. 그리고 레진 크라운을 넣어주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래 어금니 뺨 쪽이 지난번 자연 치아일 때에 비해서 잇몸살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좀 우둘투둘해 보이는 저 잇몸살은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정기검진 때 오시면 매끈하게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위아래 씹히는 교합은 이런 양상입니다. 제일 뒤쪽의 어금니는 조금 덜 물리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을 개선하려면 제일 뒤쪽에 있는 어금니도 크라운 치료를 해줘야 되지만 지금 상태에서 치아를 삭제해가지고 크라운 치료를 하는 것이 해당 치아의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해서 이 경우에는 교합의 양상이 조금 엉성하지만 많이 정출되어 있는 부분만 삭제하고서 현재 상태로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아래 앞니에 임시치아를 끼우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모든 크라운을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교체해줄 차례입니다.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들어가기 전에 많이 패이고 깨져 있었던 자연치아 소구치를 세라믹 inlay로 교체 치료해주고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껴줍니다. 위아래 조금 더 개선된 교합의 양상입니다. 지금 보이는 임플란트 크라운 쪽의 구멍은 임플란트가 나사가 풀려서 흔들거릴 때를 대비해서 만든 것으로 임플란트 크라운을 최종 접착제, 단단한 레진 시멘트로 붙인 다음에는 저 구멍을 레진으로 메꿔줍니다. 어금니에서는 저 구멍이 어디에 있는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앞니에서는 중요합니다. 앞니에서는 저 스크롤 구멍의 위치가 가능하면 뺨 쪽에 나오지 않고 혀 쪽으로 나오도록 심는 편이 유리합니다. 다만 그렇게 하려면 뺨 쪽에 어느 정도 뼈가 충분히 많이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 뼈 이식을 많이 해서 임플란트를 심었지만 이게 항상 가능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의 앞니는 구멍이 혀 쪽으로 나왔지만 오른쪽 앞니는 구멍이 뺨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 경우에 나사를 다시 조일 수 있는 구멍이 없는 타입의 임플란트 크라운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치료 후에 AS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뺨 쪽에 구멍이 나와 있는 방식의 크라운으로 제작합니다. 다만 최종 접착 후에 구멍이 뚫려있는 자리를 가능하면 티가 안 나도록 잘 색을 골라서 메꿔드립니다. 모든 임플란트 크라운이 최종 접착한 후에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이제 입안에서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왼쪽 위, 정말 많이 넓어진, 더 이상 잇몸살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오지 않은 왼쪽 위 어금니 모습입니다. 왼쪽 아래 마찬가지로 너무 폭이 좁아서 그 위에 크라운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는데 정상적인 형태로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와 오른쪽 아래 뼈가 잘 되었나 한번 렌더링된 CT 사진으로 확인해 봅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모습, 왼쪽 위 모습입니다. 왼쪽 위에 뼈 이식이 두툼하게 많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왼쪽 오른쪽 모두 빈 곳 없이 뼈가 잘 채워져 있습니다. CT 단면 사진에서도 오른쪽 위의 어금니는 뼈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 것을 알 수 있고, 상악동 거상술을 한 자리는 듬뿍 다 뿌려진 뼈가루가 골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큰 어금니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보다 훨씬 넓은 치조골에 의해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뼈가 부족할 수밖에 없는 아래 앞니도 뺨 쪽의 뼈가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한 사진, 정면 사진 한번 찍어봤는데 처음 사진에 비해서 어금니가 없는 동안 앞니로 많이 씹을 수밖에 없어서 앞니가 초진에 비해서 깨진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가시기 전에 composite filling, 레진 필링으로 치아의 깨진 부분을 조금 메꾸고 다듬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면 사진, 아래 앞니가 가지런해진 것, 그리고 어금니가 없던 곳이 생겨서 꽉 채워진 것도 있지만 꺼져 있고 부족했던 잇몸뼈의 공간이 많이 채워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사진, 오른쪽 위쪽의 사진, 오른쪽의 교합 사진, 왼쪽 아래 사진. 여기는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보이죠? 왼쪽 위의 사진 마찬가지로 잇몸살이 침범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단단한 잇몸살과 뼈가 많이 생겼습니다. 왼쪽의 교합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아래 앞니도 삐뚤빼뚤했던 것이 가지런해지고 동요도가 없는, 이제 더 이상 앞니로 뭔가를 씹어 먹어도 시큰하고 아프지는 않다고 하십니다. 정면에서의 모습입니다. 자, 뼈이식 임플란트, 그까지 뼈가루가 무슨 대수입니까? 그냥 안 하는 게 덜 아프고 덜 비싸고 좋은데 개꿀 싶지만 나중에 결과를 보면 납득할 만한 뼈 먹어 많이 먹어 솔트배 스타일의 임플란트 뼈이식 임플란트 사례에 대한 설명을 마칩니다. 저는 치과의사 Toothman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